왜 렉 걸렸어? 잠시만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다들 반가워요. 다장 유튜브 다장이에요. 자, 오늘은 제가 라이더 짝퉁 게임이 나왔다고 해서 라이더 짝퉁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라이더 짝퉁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겠습니다. Go go go! 뭐야? 오! 점프는 저지 왜 뒤집어요? 오, 아, 이거 안 되네. 야, 이거 안 되네. 리바이브 이런 것도 없냐? 야, 이거 그거 아니야? 그거. 와, 이거, 야, 이거 회전이 안 돼서. 안 돼, 안 돼. 이거 회전이 안 된다니까? 여기서 회전이 안 돼! 절대로. 뭐야, 이거? 렉이 자꾸 걸려, 이거. 이거 이딴 게임이야, 이. X야, 렉이 걸린 게 아니구나. 야, 이놈아. 진짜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저거 왜 자꾸 앞에 뒤집어지려고 해요, 오이씨. 라이더 짝퉁은 맞네. 이런 건 라이더 짝. 근데 그게 아니라 이 X도 안 된다.